알아두면 쓸데많은 삼국지 이야기.
다섯 번째 이야기, 요사스러운 술법은 관우, 장비 두 장군이 깨뜨릴 것이다. 동탁에게서 홀대를 받은 삼형제는 서둘러 동탁의 진지를 떠났습니다.
어디로 갈 겁니까? 탁군으로 돌아가는 거요?
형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난 돌아가지 않겠다. 어머님께 공명을 이루기 전에는 돌아가지 않겠다고 한 맹세를 지키기 전에 돌아가지 않을 생각이다.
그럼 어디로 갈 계획이오?
다시 영천으로 가자. 장각이 혼자인 걸 보니 장량과 장보가 그곳에 있는 것이 확실하다. 놈들의 목을 취하면 그보다 더 큰 공이 어디 있겠느냐.
결정했으면 어서 갑시다.
삼형제는 새롭게 전의를 다지며 황보숭과 주전 장군이 있는 영천으로 향했습니다. 삼형제가 영천에 도착했을 때에는 주전만 남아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었습니다. 군사수가 부족한 주전에게 유비의 가세는 천군만마 같아서 주전은 유비와 군사들을 성대하게 대접하였습니다.
유장군, 선봉을 맡아주시오.
맡겨주신다면 힘 닿는 데까지 싸워보겠습니다. 역적 장보야, 나와 내 칼을 받아라.
장보님께서 너 같은 애송이를 상대할 리 있겠느냐. 이 고승이 상대해 주마.
장비야, 내가 나가서 저놈을 쓰러뜨려라.
나한테 맡길 줄 알았어.
장비의 용맹에 혼이 나간 황건적들은 유비와 관우까지 가세하여 몰아치자 도망치기에 급급했습니다.
이대로 진군하여 적의 본거지까지 쳐들어간다.
형님, 저 앞을 보십시오.
이게 어찌된 일이냐? 마른 하늘에 벼락이라니.
저기 장보다. 장보가 저기 있다.
수리수리 약, 나오거라. 천군이여.
으아, 요괴다.
적들은 이미 장보님의 도술로 전의를 상실했다. 모조리 쓸어버려라.
싸움 전 뜻. 전이란 싸우고자 하는 의욕을 말합니다.
장보의 요술에 겁을 먹은 유비의 군사들은 황건적의 역습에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유비는 계곡을 빠져나왔으나 죽고 다친 군사가 반 이상이었습니다. 진중에 돌아온 유비는 주전에게 장보의 술법에 넘어가 대패한 사실을 보고했습니다.
술법이 있으면 그것을 깨뜨리는 방법도 분명 있을 텐데.
소장이 과거 그 방법에 대해서 들은 적이 있사옵니다.
그 방법이 무엇이요?
개와 양, 돼지의 피를 뿌리면 묘사한 술법을 깨뜨릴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차피 뾰족한 수도 없으니 그 방법을 써봅시다.
주전은 군사들을 시켜 개와 양, 돼지를 잡아 피를 모은 후 유비로 하여금 한 번 더 장보와 싸우게 하였습니다. 다음날 유비는 다시 선봉이 되어 장보의 군대와 맞섰는데 적들은 싸우는 시늉만 내다가 계곡으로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계곡에 이르자 어제와 같이 장보가 나타나 요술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어제는 내 장난에 놀아났지만 오늘은 어림없다. 당황하지 마. 요사스러운 술법은 관우, 장비 두 장군이 깨뜨릴 것이다. 대열을 갖추어 후퇴하라.
유비는 사전에 계획한 대로 장비와 관우가 있는 곳으로 후퇴를 하게 됩니다.
준비하라.
부어라.
장비와 관우의 군대가 미리 준비했던 피를 쏟아붓자 요괴는 힘을 잃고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술법이 깨졌으니 더 이상 꺼릴 게 없다. 공격하라.
어제의 패배를 설욕해 주마.
황건적들은 믿었던 장보의 술법이 깨진 데다 삼형제가 공격해 들어오자 혼비백산이 되어 도망치기에 급급했습니다. 장보는 죽을 힘을 다해 양성으로 달아났으며 성문을 굳게 걸어 잠근 채 나오지 않았습니다. 주전과 유비는 양성을 포위하여 싸움을 걸었지만 장보는 굳게 지키기만 할 뿐 절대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한편 황보숭 장군에게 갔던 병사가 황보숭이 장량의 목을 베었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황보숭에 비해 전공을 세우지 못한 주전은 장졸들을 재촉하여 양성 공격에 나섰지만 적이 너무 악착같이 버티는 바람에 군대를 물리게 됩니다. 그때 유비가 성을 함락시킬 계책을 내놓게 됩니다. 유비는 글 잘 짓는 사람을 데려와 항복을 권유하는 서찰을 쓰게 하였습니다. 서찰의 내용은 장각, 장량의 죽음을 알리고 장보의 목을 갖고 투항하는 자에게는 후한상을 내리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유비는 공수들에게 서찰을 나눠주며 성으로 소환 알리게 하였습니다. 이 편지를 본 엄정은 투항을 결심하고 장보의 침실로 가서 장보를 죽이게 됩니다. 이렇게 유비의 계략은 적중하여 적들은 장보의 목을 앞세워 주전에게 항복했습니다. 뜻하지 않게 성을 빼앗고 장보의 목까지 얻은 주전은 매우 기뻐했습니다.
유비가 걸어온 길은 유비는 유주에서 처음 군사를 일으키게 됩니다. 유주에서 승리를 거둔 후 청주에서의 도움을 요청하자 청주로 달려가게 됩니다. 청주에서 다시 승리를 거둔 유비는 노식의 소식을 듣고 이번에는 광종으로 갔다가 노식의 명에 의해 영천으로 가게 됩니다. 영천에 간 유비는 이미 황건적을 소탕한 것을 알고 다시 광종으로 돌아가는 길에 노식이 압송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에 유주로 돌아가던 유비는 동탁과 조우를 하게 되고 다시 영천으로 발길을 돌립니다. 유비가 거친 이 길은 구글 지도에 의하면 쉬지 않고 걸어서 466시간이 걸리는 거리입니다.
삼국지 인물탐구 노식과 황보숭. 노식은 자는 자간이며 150년에 태어나 220년에 죽었습니다. 후한의 대신으로 탁군 탁현 사람인데 유비와 공손찬의 스승이며 후한 말에 중랑장에 임명되어 황건적 토벌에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하진이 십상시를 제거하려 할 때 원소의 부대와 함께 십상시를 토벌하고 하태후를 구해낸 바 있습니다. 동탁이 수도를 점령하여 소제를 내쫓고 진류왕을 황제로 올리려 하자 이를 반대하다가 벼슬에서 쫓겨났는데 이후 고향에 돌아와 숨어 살다가 원소의 부름을 받고 원소의 군사를 지냅니다. 황보숭은 자는 의진으로 태어난 해는 불확실하며 208년에 죽었습니다. 후한 말의 대신으로 안정군 조나현 사람인데 영제 때 북지태수를 지냈습니다. 광화 7년 황건적의 난이 일어났을 때 좌중랑장에 임명되어 군사를 이끌고 나아가 화공으로 진압하여 법기장군 겸 기주목이 되고 괴리 후에 봉해졌습니다. 황보숭은 황건적을 토벌하는 사령관에 오른 후 황관에게 뇌물을 주지 않아 감옥에 갇힌 노식을 풀어주었는데 이로 인해 벼슬에서 쫓겨난 바 있습니다. 그 후에 동탁이 죽자 여포 이숙과 함께 동탁의 본거지를 치는 등 후환이 남지 않도록 뒤를 정리한 바 있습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 유주까지 왔으니 북방의 공손찬 형님을 뵙고 가야겠다로 이어집니다.